됐어. Every year.
야! 너무 멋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모녀는 지인분의 초대로 뉴욕에서 열린 패션쇼에 다녀왔어요. 바로 포브지가 선정한 영향력 있는 젊은 디자이너 앤드류 권의 쇼를 보았는데요. 할리우드 스타뿐 아니라 국내 셀럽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디자이너예요.
우리 에바가 예뻐, 꽃이 더 예뻐. 빙그르르 돌아보세요. 예, 언니 오늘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행사장으로 이동하는데요. 처음으로 보는 패션쇼라 너무 신나고 설레이더라고요. 오늘 쇼가 열리는 장소의 뉴욕 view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곳은 이 호텔 스위트룸인데요. 여기서 모델들이 쇼를 준비하고 행사 후에는 디자이너와 기자들의 인터뷰가 진행되었어요.
Thank you. 한 바퀴 돌아보세요. <laughs> 샴페인을 마셔. 그러면 안 돼. <laughs> 너무 축하합니다.
정말 화장 다 했네.
화장 오늘 아침에 우리 완전 준비하고 온 거예요.
<laughs>
너무 멋졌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어땠어? 어땠어? 처음이지? Wow.
그럼요. 열두 살에 이런 데를 처음으로 와본 거야. 완전 행운. 완전 행운.
And then many, many, many more. Many more years to come.
그 Every year.
Every year.
오, 야!
Every year.
<laughs> 완전 행운이다, 에바. Every year. Promise 해줘. 약속해주세요. <laughs> Copy that. <laughs> 너무 멋졌습니다. <laughs>